우리 경로당에 마을 아기들이 찾아온다면 경로당의 아이들도 찾아와요?
구독과 좋아요 무조건
눌러주세요.
성일, 성일경로당 회장 강희복입니다. 우리 경로당은 뭐 참 저기 한 일에 지금 이렇게 노인들이 매일 갈 데가 없어 심심해도 이렇게 정자가 있어서 매일 정자에 오후 두 시간이면 나오셔서 네다섯 시간 노시고 밖에서 출입을 안 해. 바깥에 나가더라네. 못 나게 해서 사실 가서 집회 같은 데 가지 못하게 하고 이렇게 해서 여기서 즐겁게 이렇게 지내고 있는데, 어르신에게 경로당이란 아, 참 경로당이 참 좋은 적이요. 우리 참 노인들고 어, 참 휴식 공간은 참 아주 즐거운데요. 요새 뭐 나는 자연인이다 뭐 옛날 그 어, 뭐요 그거 뭐라고 하는겨 그게 뭐지 그 어, 최불암에 나오는 거 뭐요 그게 전원일기. 옛날 그 개개문 거 전원일기. 그냥 하지 뭐 정치 같은 거 쳐다보면.
요새 어떻게 지내시나요? 맨날 이렇게 살아요. 밥 먹, 운동하고 밥 먹고 여기 와서 이렇게 하는 게 이게 낙이에요. 빨리 저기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저기를 못 들어가서 유감이에요.
네.
그거지 뭐 그렇게 지내요. 그래서 여기서 재밌게 지내니까 너무 걱정 마세요. 다 즐겁게 건강하게 지내니까.
우리 경로당에 마을 아기들이 찾아온다면 경로당의 아이들도 찾아와요? 끌어안아줘야지.
안아주고. <laughs>
끌어안아줘야지. 잘 왔다고.
음.
네, 맛있는 것도 주고, 응. 맛있는 거 많죠. 반찬도 잘해주고, 또 과일도 있고.
돈가스 같은 거
그렇지. 떡볶이가 좋아갖고 아이들은 떡볶이.
음.
예, 떡볶이 좋아하니까 떡볶이 만들어서 아이들을 다 모여서 즐겁게 먹고 놀고. 그럼 노인정에 와서 여러 사람하고 새겨보니까 아주 좋아요. 그래서 경험을 많이 얻었어요.
아, 아,
<laughs> 나이가 먹어가지고 노인 되니까 어떡하나 했더니 경로당에 와가지고 여러 사람하고 화토도 하고 밥도 먹고 즐기면서 노래도 하고 그 재미로 사니까 사는 맛이 나는 것 같아요.
아. <laughs>
이게 뭐, 그러니까 어디 돌아다니지 않고 운동하고 잘
운동하고.
운동은, 어- 음.
먹고 잘 먹고 잘 자고 운동하고.
운동은 어떤 운동 하세요?
운동은 걷는 걷는
걷기. 네.
그거지 뭐.
음.
분홍색으로 자, 제일 좋은 게 뭐냐?
제일 좋은 거 뽑아.
아유, 이거 끝나면 당연히 경로당에 모여서 놀고 싶지. 뭐고 놀아. 밥도 먹고 고스톱도 치고 노래도 하고 아주 재밌고 좋아요.
벌써!
가천 대학생들 오면은 또 종이접기도 하고 그림도 그리고 뭐도 만들고 얼마나 재밌는데.
그 연수여고 학생들도 왔었잖아요.
네, 네.
좋았죠. 좋았어요, 그때.
저기 가서 우리 빵도 만드는 것도 배우고 그랬어요.
맞아.
가천대 저기도 진짜 좋았고.
힘들으셔도 힘을 내시고 어, 건강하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.
우리는 다 이겨냅시다.
빨리 물러가세요.
화이팅!
집에서 이제 밀린 일을 하죠. 이것저것. 예.
회장님하고 같이 티비는 안 보세요?
우리는 따로 국밥 놀아요.
<laughs> 근데 이렇게 같이 나와 계시는데 집에서는 왜 따로 계세요?
여기서는 있어도 집에 가서는 따로 놀아야지 같이 놀으면 안 돼.
티비가 두 개니까 따로따로 뭐. 티비 보는 방식이 다른 거죠.
그러면 사모님께서 가장 즐겨보는 티비 프로그램은 어떤 건가요?
나는 그 전원일기하고 나는 자연인이다.
전원일기요.
네.